국민의힘에선 인요한 혁신위원장의 어제 발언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. 이준석 전 대표를 준석이라 부르며 도덕성이 없다, 부모로부터 교육을 잘 못 받아서 그렇다는 취지의 발언을 했는데, 이 전 대표 패륜적 발언이라고 강한 불쾌감을 드러냈고 당내에서도 비판이 나왔습니다. 노태현 기자가 보도합니다.
문제가 된 건 어제 인요한 국민의힘 혁신위원장의 충남 태안의 당원 대상 강연입니다. 가정교육과 예의를 설명하면서 이 전 대표를 준석이로 지칭하며 예의 없는 건 본인 잘못이 아니라 부모의 잘못이 크다는 취지로 말한 겁니다. 또 버르장머리 없어도 끌어안는 통합이 필요하다고 언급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앞서 인 위원장은 이 전 대표를 만나기 위해 부산을 찾았지만 이 전 대표는 영어로 미스터 린턴이라 부르며 대화를 거절한 바 있습니다. 이 전 대표는 인성 문제를 거론하는 건 꼰대론이라고 발끈했습니다.
부모 끌어들여가지고 남욕하는 건 본 적이 없습니다. 나이 40 먹어가지고 당 대표로 지냈던 정치인한테 준석이라고 당 행사 가서 지칭한다는 것 자체가.
당내에서도 선을 넘었다는 비판이 나왔습니다.
이건 잘못된 이게 싸우자고 하는 것이고요. 가족 명예에 대한 모욕이거든요. 그래서 사과하는 게 저는 옳다고 봅니다.
논란이 확산하자 예정됐던 일정을 취소한 인요한 위원장은 자신이 밥상머리 교육을 받고 커왔는데 이를 강조하려다가 나온 말이라며 부모 발언을 한 건 잘못했다고 사과했습니다. 인 위원장의 설화 논란에 혁신 동력이 약화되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는 가운데 혁신위는 오는 30일 당 지도부와 친윤 의원들의 희생 요구를 공식 안건으로 의결한다는 계획입니다. MBN 뉴스 노태현입니다.
안녕하세요. 김주하입니다. 공정하고 신속한 MBN 뉴스, 유튜브를 통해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특히 더 많은 뉴스와 라이브를 보고 싶으시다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하시면 됩니다. 어렵지 않죠? 빠르고 정확한 뉴스로 계속 찾아뵙겠습니다. MBN 뉴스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